지금부터 국민의힘 포항도의원 후보 김진엽 선거사무소 개소식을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김진엽! 감사드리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의 어, 응원과 함성 속에서 아주 힘차게 출발을 했습니다. 앞으로 변화할 오천, 여러분이 주인공입니다. 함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저희 집사람, 예, 이지영 씨라고. 양도 고생, 시집와 고생 많이 했습니다. 우리 큰아들,
네, 큰아들.
야, 아주 오나. 네, 큰아들이 제가 서른여섯 세 결혼했습니다. 좀 늦게 결혼, 결혼했습니다. 농띠 친다고. 그 큰아들 놓고 십이 년 후에 또 애를 낳았습니다. 우리 넉둥이 김태인. 자, 차렷, 경례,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음은 하나의 오천, 강한 오천이라는 슬로건을 가지고 각오를 마치신 포항도의원 후보 김진엽 후보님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진엽 후보님께서는 제이십 대 대선 국민의힘 포항시 남구 울릉군 오천읍 조직본부장과 본부장과 국민의힘 포항시 남구 울릉군 당협 오천읍 협의회 회장을 겸하고 계신 김진엽 도의원 후보께서는 지역구인 포항시 오천읍 출생으로 오천초등학교, 오천중학교를 졸업하셨습니다. 그야말로 김진엽 후보님은 오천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천읍 예비군 중대 소대장, 오천초등학교 운영위원장을 역임하시고 포항시 체육회 이사, 민주평통 이십 개 위원, 오천, 포, 오천농협 대의원으로도 활동하고 계십니다. 그 외에도 오천읍 바르게 살기회 협의회, 오천읍 자율발봉대, 오천읍 지역발전협의회 등 오천에 관한 왕성한 활동을 하고 계시는 김진엽 후보님께서는 오로지 내 고장 오천만을 바라보며 힘차게 달려오셨습니다. 앞으로도 일평생을 오천 읍민분들을 위해 이 한 몸 맞춰 오천 발전의 밑거름이 되겠습니다. 소개하겠습니다. 하나의 오천, 강한 오천을 만들 김진엽 후보를 소개하겠습니다. 김진엽! 김진엽!
사랑하고 존경하는 오천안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국민의힘 도의원 후보 기호 이 번 김진엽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오천시장에서 태어났습니다. 군복무 삼 년, 대학 사 년을 빼고는 나의 고향 오천에서 계속 살아왔습니다. 그런 제가 오천 사람으로 살아오면서 작은 소망 한번 크게 걸어보자고 여러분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존경하는 오천읍민 여러분, 경북 제일의 도시 포항 발전은 오천의 희생 없이는 결코 있을 수 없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런데도 우리 오천은 여전히 소외된 채 희생만 받고 있습니다. 공동체 시설보다 유해시설이 먼저 들어오는 도시, 사격장 탱크 소리, 비행기 소리가 너무나 익숙한 도시, 매캐한 공기로 인하여 생명력을 잃은 도시. 그런 희생에도 불구하고 우리 오천은 여전히 복지와 생활 수준은 최하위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부 잘하는 아이들은 집안이 좀 넉넉한 아이들과 하나 둘씩 북구로 떠나가고 많은 실정입니다. 삼십 년 전에 촌읍 소리가 삼십 년이 지나고 나서도 오천 촌읍 소리가 들립니다. 저는 나의 고향 오천을 대접받는 도시로 만들고 싶습니다. 태어났던 아이들이 여기서 뿌리를 내리고 떠났던 사람들이 다시 찾는 미래에는 생명력 있는 도시로 꼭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정받고 대접받는 강한 오천, 하나의 오천, 제가 꼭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김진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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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박자 좀 맞추이소.
다시 한번 국민의힘 도의원 후보 기호 이 번 김진엽에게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리면서 짧은아마 인사에 가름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의원님들, 시의원님들,
네, 시의원 출마하시는 우리 후보님들, 시의원 출마하시는 우리 후보님들 앞쪽으로 나오셔서 다 같이 인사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들 우리 국민의힘 그 후보자들은 이번에 그 피피에이티라고 시험을 쳐갖고 아주 한 우수한 성적으로 시험에 통과했는 분들, 분들입니다. 아무쪼록 저하고 시의원들하고 다 같이 원톱이 되게 여러분들이 꼭 좀 도와주십시오. 저희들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함주군 어디 갔어요? 저희들 한번 큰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정말 꼭 좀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제 오천은 하나 되는 오천, 강한 오천으로 원팀 김진엽 후보님이 어, 아내 되시는 네, 이름 아까 석자 들으셨죠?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이지영님께 오늘 개소식을 이 자리를 빌어서 아주 특별한 이벤트를 꾸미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선거 기간 동안 내조도 잘해주시고 열심히 최선을 다해달라는 뜻에서 특별하게 준비한 선물을 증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사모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이거 불꽃처럼 열심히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네, 두 분 머리 위로 하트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머리 위에 하트, 머리 위에 하트. 자, 다음은 오늘 개소식을 축하하기 위해 앞으로 우리 김진엽 후보가 승승장구할 수 있도록 내빈분들과 함께 시루떡 커팅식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시루떡 커팅, 네, 시루떡을 앞쪽으로 네, 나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시루떡 커팅 함께 해주실 내빈 여러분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케이크를, 네, 케이크 커팅칼을 함께 잡으실 수 있는 분은 잡으시고요. 네, 멀, 먼 분들은 손만 뻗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손도 뻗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손을 뻗어서 기념사진 촬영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념사진 촬영이 끝난 이후로 바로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승리의 염원을 담아 시루떡 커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목소리로 함께 외쳐주세요. 하나, 둘, 셋! 반드시 압도적으로 승리하여 일로서 보답하는 도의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응원해주시고 항상 김진엽을 바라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자, 이제 앞에 나오신 분들도 손 한번 다 잡아주세요. 여기 손 한번 다 잡아주시고 앉아분들도 앉아 계신 분들도 손 다 잡아주시고 일어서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하나의 오천, 강한 오천을 만들 김진엽 후보에게 여러분들의 만세삼창의 큰 목소리로 기운을 불어넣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는 대한민국 만세, 두 번째는 국민의힘 만세, 세 번째는 김진엽 만세로 만세삼창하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국민의힘 만세! 김진엽 만세! 김진엽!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리겠습니다.